바빠진 엄마 아빠로 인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진 우리 아이. 지루하지 않도록 사준 장난감들과 동화책들이 늘어가고 있지만 엄마 아빠의 빈자리를 채워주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 아이에게 엄마 아빠의 목소리로 동화를 들려줄 수 있는 음성 지원 동화 앱을 개발했어요.
옛날 옛적에 나무꾼이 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펑 하면서 산신령님이.
이제는 엄마 아빠가 있어야만 들려줄 수 있었던 이야기들을 언제 어디서든 들을 수 있도록 목소리를 녹음해주세요. 부모의 마음으로 개발된 우리 아이 동동은 이미 100여 편의 동화를 자체 제작하여 서비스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 아이에게 엄마 아빠의 목소리를 선물해주세요. 추억을 선물해주세요. 우리 아이 동동.